Hamma yaxshi debdi, Hasan, ne berasan, bolam?
긴장했어요.
엄마, 나 이거 저걸로.
아이고.
이야.
떡볶이 먹자. 뭐
Mana o'tsin.
뭐
Soch portlayotibdi.
Voy voy voy, hech narsa qilmaydi ibo. 또 마음이 zo'r. 우리 다마스 타고 애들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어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들이 너무 많아서
Ana videoni ham qo'yib yuborgin.
할 거야. 깜짝 놀랄 거야. 여기서 갈 거야, 엄마? 할 것 같아.
Boshqa Damas olmaymiz. Bitta xato qildi. Boshqa xato qilmaymiz.
Yaxshi, chiroyli. 혜민이 나왔네. 안녕하세요. 혜민 안녕. 혜민아 너무 귀엽다. 어? 오빠는 어디 있어? 나 가방 해줄까? 매줄까? 그럼 뭐 어때? 괜찮아? 좋아? 우즈벡 학교도 마음에 들고 한글 학교도 마음에 들어요? 귀걸이.
엄마, 안녕하세요.
어, 왔어? 그럼 뭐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가자.
엄마, 여기 유찬이는 한 5시, 4시쯤에 오고 여기 우진이.
오늘 갈 곳이 여기에요. 푸드 페스티벌. 응. 왜?
맛있겠어요.
응, 가말래? 하스. 엄마가 전화 온다. 타. <laughs>
들어가.
아이다.
엄마, 왜 여기 우리 차 안 오고
앉아.
괜찮아.
삼촌 차예요?
타. 타.
앉아.
어, 조심.
삼촌 차냐고요.
뒤에 뒤에. 아, 그렇지. 잠깐만. 야, 아니야. 함께. Shahzod, mashina g'alatimi?
Yo'q.
Yaxshimi?
Yaxshi.
Ha. Bekzod, qanaqa mashina? Yaxshimi? Ha. Hamma yaxshi deyapti, Hasan, ne berasan, bolam? Uyalmagin, hamma. Пешком ketadi hozir.
드디어 가족과 함께 푸드 페스티벌, 한국 음식 페스티벌로 왔어요. 애들과 함께. 아, 춥다. 어, 처음이지 여기? 어?
어.
참 분위기가 좀 한국스럽지 않아?
약간 그 흉내낸 것 같은데? 그 뭐지?
어?
청계천?
그래. 근데 여기에 있잖아, 아파트 봐봐. 한국 아파트.
어, 맞아.
와우.
이런 페스티벌도 또 우즈베키스탄 들어오면 너무 좋다.
어,
이것도 한국 알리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렇지.
와, 선물도 있대.
오. 우와. 할래.
응, 해야지.
몇
응? 여기? 서울, 서울문.
멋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сте. Это дает вам право участвовать в розыгрышах и выигрывать призы.
Ага, хорошо.
Там дальше посмотрите, там все есть, объяснят.
오빠도 해.
어, 그래.
다시
여기 발찌 해가지고 이따가 또 선물 같은 거 있나 봐네.
달고나 챌린지.
와.
엄마 저 할래, 저 할래, 저 할래.
달고나 챌린지.
이것도 있다. 이런 거 젓가락 잡는 거. 나 해볼래 이거.
해봐. 난 하면 안 되나?
Вы готовы?
Сейчас.
Давайте. Нет, есть вот такие вот две корзинки. 어예, 어예.
<laughs>
잘한다. 어예, 어예.
아, 기다려봐.
잠깐만.
엄마, 엄마, 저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뭐 치킨 같은 거 필요한데요.
괜찮아 있어요.
엄마 나 이거 저걸로 할.
아이고. 야, 내가 보여줄게. 아, 진짜.
몇 개 넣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가 보여줄게.
그래, 보여줘.
들고 있어봐. 어?
한 개 먹을래요.
어?
해봐.
아빠 하나 먹을래요.
하나, 둘, 셋.
어, 야, 이거 힘들다.
뭐야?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미끄러워?
하나,
이거 사탕이니까요.
야, 되게 미끄럽다.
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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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되게 미끄럽다.
야, 뭐가 보여준다는 거야?
아니, 쉬울 줄 알아. 아, 야, 나 미끄러워, 너무.
잡어.
아, 네, 먹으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다. 아, 여기는 떡이다, 떡. 그거 같은데?
나 떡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봅시다.
그랬어, 그랬어.
쉬었다.
여기 있자.
쉬었다. 쉬었다.
맛 좀 보세요. 한글 모양 과자예요.
카이네 어딨어?
저 위에.
이거 받아. 거기서 가서. 맛있어? 가자.
받아 먹어봅시다.
여기다.
안녕.
한국말로 엄청 잘하시네. 아, 네.
친구?
말을 못하니까.
네.
그리고 프로틴 과자도
엄마 잊어버리면 안 돼. 일로 와, 여기 먹을 거 많다.
엄마 또!
떡은 줄 많이 서야 돼. 아, 여기는 라면.
우와.
이게 뭔데?
와, 맛있겠다.
이거 먹어보자.
나 딸기.
아, 이거 말리는.
과일 말린 거.
와, 맛있다 진짜. 예, 딸기.
기다려줄게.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또, 엄마 또.
먹어. 아빠도 머리 흘리지 말고.
하이나! 키 커지는 약.
아.
여기 젤리. 아, 젤리, 젤리. 어이, 먹어. 실례, 실례. 아니, 애들 거야. 이게 뭐야? 한복도 입고 있고. 와, 좋다. 이쁘다.
이야.
떡볶이 먹자.
엄마 여미마. 엄마 나도. 안 돼. 나 먹을 수 있어.
아, 기다려. 아직 안 됐어.
Он же горький.
Да, я знаю.
И они будут кушать?
나.
А мама узбек. Вот понятно.
아, 이거 줄 거야. 기다려. 매운 거 안 매운 거?
매운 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여기 있어.
아, 맛있어.
여기 있어. 선물 준다고 해서 빨리 인스타그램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볶음면도 <laughs>
엄마 달고나.
선물 받았어요. 클렌징 받았어요.
엄마 달고나 사주세요.
달고나 사줘.
달고나. 저기 이리 와봐요.
아기 보고 있었네 여기. 우리 구독자님의 사진 한 장 찍자고.
Koreya oshxonasida barcha xo'randalarni taklif qilamiz.
얘들아 맛있게 먹자.
오! 오! 야!
<laughs>
진우! 야, 진우! 야, 진우 같아! 너야, 진우!
와. <laughs> 잘하네.